안녕하십니까, 여승훈입니다. 자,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제일 회 위험물산업기사 실기시험 한번 쳤죠. 오월 이십사일 날 시험을 쳤습니다. 이번 시험은, 어, 과년도와 달리 작업형 문제가 완전히 없어지고 필답형 문제만 출제가 된 그런 형태였죠. 그래서 시험 전부터 좀, 어, 말이 많았었죠. 난이도가 어떻게 될까, 어떻게 나올까, 몇 문제 나올까 등에 대한, 어, 의문들이 많았는데, 예상했던 대로 난이도는 좀 많이 올라갔다라고 다들 느꼈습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가, 어, 동영상 없어지고 필답형만 치, 치다 보니까 문제수가 좀 많은 것처럼 느껴지기도 했고 한데, 어쨌든 총 문제수는 스무 문제였고요. 그리고 그중 계산 문제가 네 문제 나왔습니다. 그리고 반응식 쓰는 문제가 여섯 문제 나와서 계산 문제와 반응식 쓰는 문제 비중이 많이 높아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특이한 점은 신출 문제를 봤을 때 신출 문제가 총 세 문제로서 완전히 신출 문제, 한 번도 나오지 않았던 문제가 두 문제 나왔었고, 그 다음에 필기에서만 다루던 문제가 실기에 나온 것이 한 문제 있었는데, 얘들은 전부 다 기능장 실기에서 다루던 내용들로 그 문제들을 가지고 와서 출제를 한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자, 신출 중에 하나는 탱크 안전 성능 검사라고 하는 부분과 또 완공 검사에 대한 내용을 묻는 문제였고요. 또 하나는 위험물 저장 취급 공통 기준 중에서 총 다섯 가지가 나왔는데, 어, 그중 한 가지는 과년도 기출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네 가지는 새롭게 나왔던 형태로 출제가 됐고요. 그 다음에 필기에 나왔던 내용이 실기로 나온 건 위험물 안전관리자 선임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선임을 다시 해야 되는, 어, 날짜 며칠 이내에 다시 하는가, 선임 신고 며칠 이내에 하는가, 대리자는, 어, 직무를 대행하는 기간을 며칠 이내로 하는가 등의 그런 내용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이건 실기에서는 처음 나왔던 내용들로서, 어, 지금 이천이십 년 제일 회 시험에서 나왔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물론 이 회, 삼 회, 이 회, 사 회 혹은 내년 그 이후에도 계속 이 추세를 유지할지는 모르겠지만 우리는 지금 준비할 때 그렇게 보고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향후 시험 준비하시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뭐 같은 얘기일 수 있겠지만 위험물 종류 일 류부터 육 류까지 품명이라든지 지정 수량이라든지 위험 등급, 대표 성질들은 무조건 완벽하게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죠. 화학 반응식과 계산 문제. 이전에는 버렸습니다. 정 안 되면 버리던 문제였지만 지금은 버릴 수가 없도록 됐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법에 대한 부분들이 신출도 있고 좀 더 다양해지다 보니까 법 내용을 더 깊고 넓게 봐야 하겠다라는 부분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번 시험은요, 음, 총평을 해보자면 수험자 입장에서는 많이 어려웠습니다. 난이도는 상입니다. 그런데 어, 문제를 정리를 하다 보니까 정말 전략적으로 계산 문제 등을 다 버리고 신출 문제를 다, 아, 아니죠. 계산 문제는 버리는 게 아니라 계산 문제는 관연도 문제와 같았습니다. 그래서 큰 어떤 어려움이 없었는데 신출 문제를 다 포기를 하고 정말 기본에 충실해서 내 걸 챙겼더라면 칠십 점 정도는 나올 수 있는 시험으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수험자는 그런 입장이 아닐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많이 어려웠던 시험이라고 보여지니까 어, 자, 지금 이런 어떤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앞으로 준비하실 때 자, 이렇게 좀 어려워졌다라는, 난이도가 높아졌다라는 그런 시험으로 보고 준비를 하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지 않겠냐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남은 시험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요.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좀 참고해서 준비를 하시면 어떨까 싶어서 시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